눈팅만 하다가 처음 댓글 달려고 로그인을 했는데요. 주제가 너무 핫한 방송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아, 자, 조금 요즘에 좀 핫하죠.
안녕하세요.
근데 나도 뭐 핫해갖고 간 거는 뭐 인정을 해요. 저도 핫해갖고 간 거는 인정을 하고, 이제 너무 말들이 많고 그래갖고 가서 이제 본 거를 제가 뭐 영상으로 일단 올렸잖아요. 제가 모자이크 처리만 하고 기본적으로 모자이크 처리만 해서 올렸는데, 내가 보는 입장으로서는 좀 그래도 말이 되는 것도 어느 정도 있어. 예, 뭔가는 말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처벌이 솜방망이다, 몰카가. 그거는 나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예, 그거는 좀 맞는 말 같아.
갔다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그게 집행유예로 끝났다는 게, 예, 조금 그거는 맞는 말 같기도 한데, 좀 억지 부리는 게, 억지로 이렇게 말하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해죠. 뭐 그런 거는 나도 이제 잘 모르잖아요. 나는 이쪽으로 막 공부한 사람이 아니고, 나도 여러 가지 그냥 매체들을 보고 다른 분들의 방송을 보면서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간 저는 일반인이랑 똑같잖아.
대한민국 법이 약한 거 맞음.
예, 제가 이제 갔다 온 게 조금 거기서 좀 그렇게 본 게, 나는 이렇게 집회 장소가 쭉 가운데 있고 거기 옆으로는 이제 걸을 수 있어. 당연히 사람의 도보나 이렇게 이동 경로를 훼방 놓으면 안 되니까 그 쭉 거기 집회 장소 모이는 장소 말고는 옆에는 이렇게 쭉 있어요. 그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데가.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그냥 지나가는 남자가 핸드폰으로 카톡만 해도 와서 검사를 해. 나 그거는 보고도 좀 깜짝 놀랐어요. 그냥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지나가는 남자가 핸드폰으로 카톡하면 거기에 집회하는,
무단 시위 촬영은 합법이라고 알고 있는데 거긴 왜 못하게 한 거예요?
몰라요. 그냥 못하게 해요. 그냥 못하게 합니다. 그거는 저도 확실하게는 몰라요. 내가 모르는 거를 형님들한테 거짓 정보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나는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요. 나는 잘 몰라요, 페미에 대해서. 근데 이제 그냥 지나가는 커플하고 커플이 있어요.
자기들이 싫어서.
내 앞으로 지나가 커플들이. 근데 남자하고 여자하고 있는데 남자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카톡을 해. 근데 거기 집회 관계자 그 스텝이죠. 그 집회 하시는 분들 중에 스텝이 있어요. 스텝이라고 이렇게 등에 써붙이고 다니는데 그분하고 경찰 측 분하고 같이 와갖고 그분 핸드폰을 검사를 해요. 아, 나는 그걸 보고서 아니 무슨 권리로 검사를 하나 했지. 페미니스트 그 관계자분 스텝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말 그대로 스텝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와서 그냥 남의 핸드폰을 봐요. 그것도 경찰만 보는 게 아니고 그 여자분도 같이 봐요, 항상. 그거는 나는 좀 그런 것 같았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입장으로서 어쨌든 간에 그걸 열어보는 건 개인정보인데 경찰한테 그거를 요청했으면 당연히 경찰은 봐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 뭐 찍었을 수도 있으니까 몰래. 근데 그거를 그분도 같이 본다? 나는 그거는 근데 좀 아니라고 생각했어. 너 그걸 같이 본다는 거는 야, 이게 대체 무슨 뭐지? 이 생각이 들어. 이게 뭐지? 이 생각했어요, 제가. 일단 카메라나 뭐 이렇게 이런 걸 들고 있으면 솔직히 형님들 생각해봐요. 요즘에 거기에 만약에 10,000명이 있으면 카메라가 10,000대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더 있으면 더 있지 없진 않아. 네, 10,000명이 있으면 10,000대가 있는 거잖아, 카메라가. 맞잖아요, 형님들. 아닙니까? 10,000대가 있으면 10,000대 이상이 있는 거예요, 카메라가. 다 핸드폰이 다 카메라가 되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은. 맞잖아요. 그것도 경찰분만 검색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여자 스텝까지 검사를 해요. 법적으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신분인데. 그래갖고 저는 뭐 갔다 왔는데 거기 이제 또 조금 어이없던 거는 내가 이제 방송을 하는 자리 있었잖아요. 한 15분 정도 방송을 한 자리. 거기에 이제 방송을 하기 전에 이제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그랬는데 내가 가만히 앉아 있고 이제 카메라만 이제 놔뒀는데 그 건너편 바로 스타벅스였어요. 바로 한 세 걸음 가면 스타벅스예요. 스타벅스 뒤에 이제 자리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그건 몰라. 그분들이 집회 참가자인지 아닌지는 내가 확실하게 몰라요. 예, 그분들이 집회 참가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앉아있는데 내가 발로 차면 닿을 것 같은 자리에서 담배를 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발을 뻗으면 발이 닿을 것 같은 데서 두 분이서 담배를 피세요. 예. 어느 정도 거리인지는 아시겠죠? 내가 발을 뻗으면 발이 닿는 자리예요. 앉아갖고. 근데 두 분이 담배를 피시는 거야, 두 분이. 그래갖고 좀 피다가, 아니에요. 사법경찰 아니에요.
사복경찰인가요?
예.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거기가 심지어 금연구역이야. 예, 금연구역에 써 있어요, 거기. 금연구역 써 있는데 내가 앉아 있는데 거기 와서 두 명이 담배를 펴. 그냥 내 옆에서 그냥 바로 딱 발 차면은 닿을 것 같은 자리에서 그냥 담배를 피는데 제가 이제 뭐라고 했어요. 조심스럽게 얘기했죠. 이제 죄송한데 여기 금연구역이고 좀 다른 데 가서 피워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는데 그분들이 일단 저한테 하는 말이 방금 전에 저 아저씨는 피웠는데 왜 아무 말 안 하냐 그러더라고 나한테. 근데 나는 아저씨가 피는 걸 몰랐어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그 앞에 SUV 차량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SUV 차량 트렁크 쪽, 트렁크에서 좀 더 넘어서 피고 있었고, 앉아 있었고, 그 담배를 피우던 아저씨는 저 앞에 계시던 거야. SUV 차량 앞쪽에서 저쪽을 보면서 담배를 피우시던 거예요. 어떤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어요? SUV 차량이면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는 아시겠죠? 감이 오시죠? 한 2, 3m 뒤에 있던 거야. 그러니까 거리를 두고 피셨는데, 그러니까 나는 피우시는 줄도 몰랐던 거지, 한마디로. 그랬는데 그분한테는 이제 뭐라고 하시고 나한테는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
이게 나라냐?
예.
아까 낯생방 봤네요.
아까 남자분한테는, 아니, 지금 금연구역이라는 거는 말했는데, 그러니까 아까 남자분한테는 왜 말씀을 안 하시고 나한테는 왜 그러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기분 나쁘다시피 끄고 가더라고.
금연구역이라는데 무슨 피?
근데 그분들이 집회 참가자인지는 저는 전혀 모릅니다. 하여튼간에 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야, 씨, 무슨 이런 삭막한 금연구역인데 또 꽁초도 밑에 기분 나쁘듯이 버리고 가시더라고. 저는 일단 뭐 그렇게 예민한 사람이 아니에요. 담배를 피우면은 그냥 냄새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나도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런 성격이에요. 나는 담배 연기에 대해서는 좀 제가 굉장히 후해요. 주는 인심이 굉장히 후해요. 담배 연기에 대해서는. 그래서 한 나로부터 거리가 한 5m, 3m, 3m 정도만 이격이 돼 있어도 저는 담배 냄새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까탈스럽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안 하는데, 내가 말할 정도면은 거의 연기가 내 얼굴로 여기 눈앞에서 보여야지, 아른아른거려야지 내가 뭐라고 하거든요. 아유, 고생은요 무슨. 저도 오늘 처음 가본 건데, 그런 말도 있고, 이제 경찰분들은 그 저한테 말씀하신 영상에 보면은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고 좀 그렇게 하신 게 있는데, 그건 이제 다 이제 제 안전하고 이제 어쨌든 간에 그분들도 시민이잖아. 우리나라 세금을 내시는 시민들이니까 그분들의 안전하고 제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경찰분들은 당연히 욕할 게 없고 당연히 말을 따라야 되는 게 맞아요, 우리가. 내가 뭐 별거 되는 사람도 아니고 뭐 대단한 놈도 아니고 그냥 경찰분들 말을 당연히 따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형님들. 그래서 아까 괜히 더 힘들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분들을. 나 같은 사람이 여러 명 더 생겨나는 거를 그분들은 좀 힘들어 하실 수 있죠.
나 같은 사람들이 여러 명 생겨나면 그게 바로 또 하나의 집단이 되고 그 집단하고의 그 또 집단하고의 마찰은 피할 수가 없는 거니까. 그거는 맞잖아요.
주제와 다르게 뜬금없지만 어제 이불조편 보면서 많이 웃었습니다.
아, 그래요?
히읗.
<laughs> 나도 그거에 대해서 딱히 형님들한테 유창하게 설명할 수 있거나 이러는 입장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오늘 일반인의 입장으로, 일반인은 아니지만 이제 시위를 처음 가는, 시위를 보러 처음 가서 살짝 30분 정도 방송을 틀어서 이제 거의 일반인이라고 봐야죠. 내가 이제 일반인으로 보는 입장으로서는 진짜 조금 지나가는 남자마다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일단. 그런 남자마다 다 검사를 해요. 그거를 경찰뿐만이 아니고 거기 스텝이라고 등에 옷만 입고 있는 여자분들이 다 검사를 합니다. 여자분들도 경찰하고 같이 와서 검사를 해요. 심지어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하철 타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지하철까지 페미 두 분하고 거기 집회에 사회 그 관리자 스텝 두 분하고 경찰 한 분이 오셔갖고 관리를 합니다. 와갖고 제 핸드폰을 보셨어요.
역차별 아닌가.
넘겨가면서 직접 보셨습니다. 랜덤으로 내가 오늘 30분 영상 때렸잖아요. 30분 영상을 랜덤으로 시간 타임을 돌려가면서 내 얼굴만 확실하게 찍혔는지 보시고 제가 거기 관계자분한테 저 얼굴만 찍혔죠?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아무 말 없이 물러나셨습니다. 페미니스트의 그 페미니즘의 대원칙 중에 하나가 형님들, 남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여자도 할 수 있답니다. 근데 한국은 그게 안 되는 게 군대라는 단어 하나가 나와버리면 거기서는 논리가 맞질 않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느 논리에 맞출 겁니까? 거기 손가락을 들어갖고 그건 안 돼요. 한국에서는 누가 뭐라 그래도 안 돼. 누가 뭐라 그래도. 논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형님들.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잖아요. 막 법적인 거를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입장 자체가 나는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일반인 입장에서 말을 하는 건데 내가 생각하기엔 그렇다는 거죠. 제 주관적인 입장입니다. 뭐 객관적으로 형님들이 뭐 두루두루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게 아니고 내 주관적인 입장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뭐 그분들이 뭐 6만 명이 모였던 60만 명이 모였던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였던 상관없어.
헤이트 스피치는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히읗.
나는 뭐 그런 거는 뭐 따지고 들고 싶지도 않고 누가 거짓말을 했건 그런 거는 따지고 들고 싶지도 않아요. 내가 잘 모르니까. 나는 모르면 모른다고 해요. 모른 걸 안다고는 안 합니다. 모른 거는 모른다고 하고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저는.
까더라도 무단님 노멀하시.
그러니까 까더라도 알고 까야 되는데 나는 모르니까 깔 수가 없어. 예. 까더라도 알고 까야 되는데 까는 방에 가려면 내 방 오면 안 돼요. 나는 모르니까 깔 수가 없어요. 그냥 내가 있었던 사실만 말씀드리고 나는 주관적으로 여성분도 같이 경찰분하고 핸드폰 검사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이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리 지르면서 비밀로 해달라는 거 나는 인정해 줄게요. 근데 남의 핸드폰 비밀 개인정보도 소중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